<laughs> 행운이네 여행 이틀차. 어제는 사전 여행 점검을 왔고요. 오늘은 진짜 다시 여기로 왔어요. 그래서 갯벌 체험을 하려고 바로 서천에 있는 비인해수욕장 근처 선도리 갯벌 체험장에 왔습니다. 뭐 먹으면 안 돼요. 저 앞에 보이는 데가 엘림 펜션 1층에 카페가 있는 곳인데 이쪽 그 사이길로 들어오면은 이렇게 멋진 장관을 볼 수가 있지요. 이 아이는 어제 바다에서 수영을 엄청 하고 오늘도 좀 추운데도 저렇게 맨발로 한여름, 늦은 여름 휴가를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버지는 맛조개를 캔다고 했는데 그래서 맛소금과 호미까지 어제 구입을 했죠. 그 만반의 준비를 하고 오늘 바지락을 열심히 찾아, 조개구멍을 찾아 바지락을 캐고 있습니다. 과연 얼마나 잡을지 기대해주세요. 조개구멍을 찾아
왜냐면은 여기는 이거는 맛조개가 아닌 거야.
<laughs> 맛소금을 뿌리고 구멍을 보고 열심히 파고 있습니다. 과연 나올 것인가? 걸렸다. 뭐지? 돌인가요?
왜 그래?
돌을 캤습니다. 어? 뭐야?
왕소라!
왕소라야?
아,
돌이었네요.
더 들어가자.
속았습니다. <laughs> 아빠를 믿으라고 <laughs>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과연 저 갈매기들보다 더 많이 먹을 수 있을지! 할 수 있을 거예요. 주은이는 아빠를 믿어요. 조개구멍은 보면은 요렇게 바닥에 이렇게 동글동글 구멍이 생겨요. 내 물이 빠지면서 조개가 숨을 쉬려고 이렇게 구멍을 낸대. 그래서 여기를 갖다가 마구마구마구 파주면 조개가 나옵니다. 그리고 보면 이렇게 작은 달팽이, 바다 고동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짜잔. 그 옆으로도 구멍들이 있는데 지금 한참 물이 빠지는 때여서 오늘은 한 7시 반부터 저녁 7시 반부터 한 11시까지 체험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발 빠진다.
오, 진짜 좀 빠진다. 오, 빠진다. <laughs> 오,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우와, 빠진다. 빠진다. 도망가야겠다.
아, 진짜 구멍 많다.
이제 구멍, 콧구멍이 나오지?
확실히 안쪽에 들어가야 정말 많네. <laughs>
더 들어가면 더 많아, 이제.
더 들어가면 더 많은데 나도 같이 빠지고 있어.
자, 해보자.
우와!
자, 나에겐 랜턴이 있고, 소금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위해서 아까 랜턴 찾는다고 우리 30분을 헤맸나 봐요. 랜턴을 군산까지 가서 사가지고 왔죠, 마트에서. 오! 안 되겠다. 우리 우선 후퇴해야겠어. 멋있다.
엄마, 나 발견했어. 이따면 줄게.
봐봐, 보여줘. 보여주세요. 오, 왜?
이건 안 할래. 저쪽에 있어.
어?
저쪽에 있는 건데 내가.
아. 지금 우리 나유리가 갯벌에서 졸고 있습니다. 우리 애기 어떡해? 우리 애기 오늘 많이 피곤했나봐요. 아이고, 아이고, 졸려. 우리는 갯벌 한가운데 있고, 와, 우리 나유리는 졸고 있어요. 엄마는 가라앉고 있어. 우와, 어떡해. 잡았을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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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잉, 이게 대체 몇 마리인가요? 나 아까 한 40마리 되는 줄 알았는데. 30개는 안 되고 20개는 넘네. 그래도 난 하나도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수확굿.
엄마, 빨리 먹고 싶어.
빨리 먹고 싶어. 어떡해.
이거가 딱이지. 뭐 하고 있는.
우리의 바지락은 아빠표 해물 바지락 칼국수로 완성.
이거 봐. 모래 봐.
저도 만들었어요.
해감은 <laughs> 어젯밤부터 하루 종일.
가도
소금 엄청 많이 나가.
이렇게 뺐어요.
소금 얼마 없었잖아.
어쨌든 맛있으면 끝! 완성!